안녕. 우리 어디 가나요?
와, 근데 사람 많아 보이긴 하네.
네, 줄 서주세요. 감사합니다. 휴대폰 도와드릴게요. 티켓이 엄청 많이 붙어있어.
그게. 아,
음.
맛있어. 오빠.
응?
안 쳤는데?
어떤 거 할래?
아니다.
그러네.
착한 거.
헐, 진짜 맛있다.
음.
고마워요. 음.
맛있다.
생활맥주에 갔는데 문이 닫아 있어요.
맞아.
여기도 문 닫아 있고.
맞아요.
우리 이제 그냥 길 가다 보이는 아무 데나 가야 돼.
그럼 열어볼까?
안 돼!
어, 레드락 파는데?
어, 왜 언니 어때?
어. 어, 아무나.
알겠어, 알겠어. 미안, 내가 진짜 줄게. 음. 안녕하세요.
응. 응.
하늘이 파리요.
아니, 파래?
포레.
그래?
응. 우리는 청계산 갈 거예요.
갑니다.
음.
그냥 따라가기만 하면 돼.
네? 신기하다. 그냥 시장같이 막 팔아.
그니까 신기해. 얘 따라가야 돼.
응?
일, 이, 삼, 구. 삼에서 구로. 물이 뻥뻥 얼어있다.
스니커즈. 아까 이따만한 거 있었는데 스니커즈.
초코바? 초코바 그니까. 과자도
바람 분다. 생크림을 왜 찍어 먹어?
손가락 끼워 먹기 뭔데?
이건 또 왜 먹어?
어, 아이스크림 맛있어. 나 먹어봤네.
먼저 하고 이렇게 해.
난 처음 봤어, 이런 거.
그럼 이 모양이 되죠.
응. 와, 여기 엄청, 엄청 대박이야.
하나도 안 힘든데 머리에 땀이 나.
하나도 안 힘들어?
응, 근데 머리에 땀이 나.
우리 오빠는 완전 등산 잘해요.
<laughs>
난 못해요.
응.
아, 오빠! 등산 완료! 리숨두부.
느린마을?
어, 그게 이거 이런 맛이야?
그
와우.
맛있다. 사이다 안 넣어도 워낙 잘 나와. 맞아.
자기가 오자고 했잖아, 여기.
순두부?
리움도 마지막에 자기가 오자고 그랬잖아. 왜 오빠 올라서 그럼 그냥 여기 순서 갈거 이랬잖아.
응.